교과서 백구십삼 페이지의 십일 번 문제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는 x세제곱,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두 곡선 y는 에프엑스, y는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일단 여기서 역함수라는 것은 y는 x, 그 x 함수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거니까 지금 이거를 그래프로 그려주게 되면은 일단 y는 x라는 식을 검은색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식을 파란색으로 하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 다음에 얘가 에프엑스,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식을 빨간색으로 나타내주면은 이렇게 되는데, 지엑스 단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 부분은 신경 쓰지 않고 이쪽에 대해서만 봐주시면 되는데, 문제에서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, 즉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여기 교점을 알아야지 넓이를 구하든 말든 하겠죠. 자, 여기 교점은 에프엑스와 y는 x 함수가 서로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x세제곱 마이너스 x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을 인수분해 해주면은 이런 식이 나오고, x가 영일 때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, x가 일일 때 이, 이 값이 교점이라는 건데, 영은 일단 여기가 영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생각, 생각하지 말라 했고, 그럼 이쪽은 x는 일이겠죠. 그리고 여기도 x, y는 일이 되겠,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? 자, 일단 우선 여기에 넓이를 먼저 구해줍니다. 이쪽의 넓이를 구해주는 방법은 더 위에 있는 식, 즉 이 x, 그 아래에 있는 식을 빼줍니다. 거기서. 그리고 이것을 구간대로, 구간이 영부터 일이죠. 영부터 일 이렇게 적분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이거는 어떻게 나오느냐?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x, x 네제곱 이렇게 되죠. 그리고 구간은 영, 일. 자, 이것은 어떻게 되느냐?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결론적으로 사분의 일이 나오겠네요. 근데 제가 구한 것은 이 전체 넓이의 절반, 절반만 되는 거니, 절반만 되는 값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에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은 이 문제의 정답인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.